예, 우리 수요일마다 이제 사도행전 한 장씩을 이제 쭉 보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삼 장의 내용들을 좀 이렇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는 이제 놀라운 기적이 기록되어 있죠. 어, 본문 전체를 살펴보게 되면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이제 그 기적, 기적의 기록이고, 그 나머지 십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그 기적의 의미와 교훈에 대한 베드로의 설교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앞에는 기적, 그 뒤에는 그 기적이 무엇을 의미하는 바에 대한 설교, 이렇게 나뉘어져 있죠. 이 기적의 기록에는 이제 오늘 본문에 나타난 기적의 기록에는 두 가지 정도의 특징이 먼저 특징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여기 나타난 기적, 일 절에서 십 절에 나타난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이전에 행하셨던 기적을 반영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비슷한 기적이 이제 복음서에도 몇 번 등장하죠. 특별히 이제 요한복음 오 장에는 이와 아주 비슷한 사건이 등장합니다. 요한복음 오 장에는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동쪽 양문 곁 베데스다 못, 거기서 삼십팔 년 된 병자를 고쳐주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의 동쪽 문, 거기 양문인데 그 양문 곁에 있던 베데스다 연못가, 그리고 그 연못에서 삼십팔 년 됐던 병자. 성경의 기록을 보면 그 사람 역시도 제대로 이동하거나 혼자서 이동하거나 걸을 수 없었던 사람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어, 거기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천사가 나타나서 물이 동할 때에 빨리 물에 들어가야 되는데 옮겨주는 사람이 없어서 그가 낫지 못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역시 걷지 못하는 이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는 어디가 등장해요? 요한복음 오 장은 예루살렘 성이었는데 오늘 본문은 성전 동쪽 미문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동쪽이죠. 같은 방향이죠. 성전 동쪽 문 미문에 오랜 시간 구걸하며 고통 가운데 살아온 못 걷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 오 장과 지금 이제 아주 비슷한 상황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는 그런 사건들이 기록되어 있지요. 그러니까 사건의 배경, 기적이 이루어지는 방식이 매우 유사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제 오늘 본문은 요한복음 오 장에서 예수님께서 그 베데스다 못가에서 그 사람을 치료해 주시거나 이후에 하셨던 그 말씀들을 사실 좀 더 살펴보면 좀 더 많은 내용들을 우리가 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다음에 기회가 있을 때 하도록 하지요. 또 마가복음 이 장에 보면 한 중풍병자가 친구들의 도움으로 지붕을 뚫고 내려오는 사건이 있죠. 그러니까 거기서도 혼자 걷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그 사람이 이제 지붕을 뚫고 내려와서 예수님께 치료받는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때 그 사람에게 하셨던 말씀과 동일한 말씀이 또 오늘 말씀에 있습니다. 육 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과 같은 말씀이 또한 이제 유사하게 또 같게 기록되어 있죠.
어, 베드로와 요한의 이 기적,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 기적이 단순히 이 베드로의 능력 혹은 아주 신비한 현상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기적을 이어가고 있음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이 치료받았다라는 이 사건 그 자체도 매우 놀랍고 중요하지만 예수님께서 복음서에 나타났을 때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적을 통하여서 하시고자 하셨던 일들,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나서 그 기적을 통하여 드러내고자 하셨던 그 뜻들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기적에도 그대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통하여서 두 가지를 이제 목적하셨습니다. 항상 기적을 통하여 두 가지를 하셨죠. 첫 번째는 그 기적들을 통하여서 예수님 자기 자신을 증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구원자이시며 고통받는 영혼들의 영원하고 완전한 치유자요 회복케 하는 분이심을 증거하셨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증거하는데 첫 번째 목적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 목적은 뭘까요? 두 번째 목적은 첫 번째 목적에서 이어지는데 이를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드러내는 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게 하시는 데에 이 기적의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기적은 예수님이 구주라는 사실을 드러내고 두 번째로는 구주이신 예수님을 사람들이 믿게 하는 데에 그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의 목적입니다. 근데 이 두 가지 목적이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일 절에서 십 절에 나타난 이 본문에 아주 충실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처럼 기적을 행하고 만약에 그 기적을 통하여 자기의 뜻을 드러내려고 했다거나 자기를 높이려고 했다면 이건 이제 크게 어긋나는 게 되죠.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을 동일히 행하고 또 예수님께서 그 기적을 통하여서 드러내고자 하셨던 것들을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동일하게 드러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베드로의 이 기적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의 연장선상에 지금 있는 것입니다. 어, 이게 이제 사도행전 지금 이 본문에 나타난 기적의 첫 번째 특징이에요. 예수님의 기적을 계승하고 있다. 두 번째 특징이 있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오늘 본문 이 삼 장 전체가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는 어떤 기적들의 주된 패턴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증거하고 사람들이 회개하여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얻게 하는 이런 그 예수님의 복음사역, 교회의 복음사역의 구체적인 방법이요, 어떻게, 그러니까 어떻게 이어져 갔는지 그 사역의 패턴을 우리에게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이 사도행전 삼 장은 크게 네 부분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습니다. 크게 네 부분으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부분은 이제 일 절에서 십 절입니다. 우리가 읽은 거죠. 그 기적, 베드로와 요한이 그 성전 미문에서 구걸하던 자를 일으켰다라는 그 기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기적에 대한 기록에 아주 이제 유명한 이야기가 하나 있어요. 중세시대에, 중세시대의 위대한 신학자 중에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세계 역사 가운데 삼 대 천재 이러면 한 명 들어가는 분이죠. 아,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아주 위대한 천재 신학자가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느 날 당시 교황이었던 인노켄티우스 이 세를 방문했습니다. 아, 이건 아주 유명한 이야기예요. 근데 이 인노켄티우스 이 세, 이 교황이 마침 이제 엄청난 돈을 이렇게 세고 있었다라고 그래요. 막 금화 이런 것들을 막 이렇게 세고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이제 토마스 아퀴나스 이렇게 딱 들어온 거죠. 그때 교황이 말하기를 보시기에 토마스, 이게 자기 돈을 가리키면서요. 교회는 이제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네 라고 이렇게 교황이 얘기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교황은 이 본문을 어떻게 얘기한 거예요? 은과 금을 주고 싶지만 아이고 우리가 가난해서 은과 금이 없어, 이렇게 이해한 거죠. 그래서 이제 은과 금이 많으니까 야, 이제는 우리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이제 그러면 안 해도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이제 그 말을 들은 토마스 아퀴나스가 뭐라고 했을까요? 맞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이제 또한 일어나 걸으라 라고 더 이상 말할 수 없어졌습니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했다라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이야기이죠. 이 일 절에서 십 절은 그만큼 놀라운 복음의 능력, 또 예수님의 이름이 가지는 그 능력이 증거되는 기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기적이 일어나자마자 이 기적을 받은 사람, 이 은혜를 받은 사람이 일어나 반응합니다. 은혜에. 근데 그냥 걸은 정도가 아니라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요. 칠 절에 발과 발목이 힘을 얻고 팔 절에 뭐라고 돼 있어요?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며 뭐라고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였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 걷지 못하던 자가 발목에 힘이 생겨서 막 걷고 뛰고 이러는 겁니다. 우리 의, 의학을 배우는 분으로서 이게 가능합니까? <laughs> 어떤 그 책에서는요, 뭐라고 했냐면은, 이제 다리를 다친 사람이 걷지 못하다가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치료되어 걷게 되는 과정이 있는데, 오늘 본문에서는 그 모든 과정을 뛰어넘은 기적이 일어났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 분도 있어요. 자신이 받은 그 구원의 은혜, 그 놀라운 예수님의 이름의 능력이 펼쳐진 겁니다. 그리고 그 은혜를 받은 이 비참한 형편 가운데 있던 이 사람은 큰 소리로 모든 사람들이 보고 듣도록 자신이 받은 구원의 능력을 증거하며 온 힘을 다하여 크게 하나님을 찬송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삼 장의 일 단락입니다. 일 단락. 첫 번째 단락. 곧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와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한 감사가 먼저 드러나고 있어요. 그 은혜가 가득 차 있죠. 자, 두 번째 부분이 있습니다. 두 번째 부분은 이제 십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부분이에요. 이 사람이 다리가 나와서 막 크게 뛰어다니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지켜보는 사람들의 반응은 달랐어요. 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사람들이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어떻게 됐어요? 크게 놀랐다로 했어요. 크게 놀랐다. 그들의 눈에는 그저 방금 전까지 걷지 못한 채로 구걸이나 하던 세상의 온갖 비참함을 다 지고, 지고 살아가던 그 사람이 갑자기 이 세상의 그 어떤 사람보다 건강한, 건강하고 기쁘게 뛰며 노래하는 모습이 보이는 겁니다. 기적이 일어난 거죠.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이 어떻게 보였어요? 그 기적을 일으키는 사람으로 보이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의 눈에는 하나님께서 베푸신 구원의 은혜, 은혜에 대한 감사 찬양이 아니라 그냥, 그냥 그저 신비한 현상이 이제 벌어나, 벌어진 겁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을 아주 신비하고 혹은 아주 두렵게 바라보기 시작한 것이죠. 사람들의 눈에는 매우 신기하고 놀라운 일이 벌어졌지만 베드로와 요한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바로 십일 절에서 십육 절 이 안에서 베드로와 요한은 이 기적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첫 번째가 뭐가 일어났어요? 기적이 일어났고 두 번째는 그 기적을 통하여 예수님을 증거하는 것이죠. 기적을 바라보며 사람들은 놀라기만 하였고 그 기적의 참된 의미를 사람들은 전부 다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 놓고 놀라서 주목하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베드로와 요한은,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면 이제 아주 중요한 말이 나옵니다. 이 일이 베드로와 요한의 개인의 경건과 능력으로 일어난 일이 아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통하여 약속하여 주셨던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일어난 이름을 선포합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너희가 곧 유대인들이 미워하고 거부하여 십자가에서 죽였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요.
아주 진짜 심각한 겁니다. 예수님에 대한 증거인데 아주 심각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들의 자랑이요 정체성인 조상들, 그리고 그 조상들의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를 너희가 죽였다! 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일반적인 걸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큰 기적이 일어났어요. 사람들이 모두 다 주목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지금 우리 같으면, 야, 내가 이게 영빨이 있어서 <laughs> 내가 기도만 하면 다 나아. 빨리 줄 서. 이렇게 되겠죠. 자, 근데 그건 안 합니다. 그냥 넘어가요. 자, 그러면 예수님을 드러냅니다. 자, 그럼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내가 기도했더니만 이 사람 나았어요. 사람들이 신기하게 막 몰려옵니다. 그럼 어떻게 이야기해야 될까요? 예수님을 드러내고 싶으면, 여러분, 예수님만 믿으면 이 사람처럼 다 나아버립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예전에 저기 베데스다 못가에서 삼십팔 년 된 병자도 일어나 걸었고, 중풍병 앓던 사람도 일어나 걸었고, 지금 이 사람도 일어나 걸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 믿으면 이 사람처럼 다 낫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으러 우 몰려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베드로는 그렇게 이야기 안 합니다. 지금 베드로는 오히려 그들의 아픈 데를 막 꼬집고 헤집어요. 지금 얘들아, 무슨 유대인들아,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아느냐? 너희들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메시아가 있었는데 그 메시아가 오셨다. 근데 그 메시아를 어떻게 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너희가 그 메시아를 죽이고 오히려 살인자 강도를 놓아달라고 하였다. 그들의 약함, 그들의 잘못함, 그들의 죄를 지금 다 끄집어내고 있는 겁니다. 그건 우리가 생각하는 순서하고는 다른 거예요. 죄를 먼저 지적하고 있습니다. 근데 거기서만 그치지 않죠. 거기서 죄, 죄를 만약에 죄만을 지적하고 그쳤다면 우리가 참 가슴 아픈 걸로 끝났을 텐데 십육 절에 넘어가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는, 베드로 요한은 이 기적을 통하여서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예수님 믿으면 여러분 건강 다 회복합니다. 예수님만 믿으면 다 낫습니다. 여러분 제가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니까 다 제 앞에 줄 서세요. 이렇게 나가진 않습니다. 그렇게 나가진 않아요. 본질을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약속하셨던 그 메시아이며 그 메시아가 오셨는데 너희들이 그를 거부하고 미워하여 십자가에 죽게 하였다. 하나님 앞에 너희들은 죄인이다. 그러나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으면 너희가 나음을 얻는다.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라는 그 복음의 정수를, 복음의 본질을 지금 사람들에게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복음에 대해 이야기하고 난 다음에 이제 세 번째 부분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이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너희들이 죄인이었고 그러나 예수님 믿으면 구원받는다. 자, 그러려면, 그러려면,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가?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하는가? 가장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이 무엇인가? 회개를 촉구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 죄를 회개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드러내고 그 예수님을 향하여 유대인들이 저지른 죄를 폭로한 다음에 구원의 방법, 예수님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사실을 알려주고 동시에 그들에게 회개를 선포합니다. 십구 절 말씀이죠. 회개하고 돌이켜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죄 용서를 받으라고 선포합니다. 죄로부터 돌이키라. 죄 용서를 받으라. 죄와 사망의 저주에서 이제는 생명과 구원의 은혜로 돌아서라. 자기 죄를 주 앞에 고백하고 회개함으로 그 죄의 사슬을 끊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받으라 라고 그들에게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의 콜링인 것이죠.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으라 라는 초청과 회개하여 죄로부터 돌이키라, 죄의 씻음을 받으라 라는 회개를 향한 촉구, 이 두 가지가 지금 동시에 유대인들에게 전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어, 오늘날 기적을 행하는 사람들의 어떤 메시지에 비해서 얼마나 지금 베드로와 요한의 메시지가 본질적인가를 우리는 좀 생각해 봐야 합니다. 오늘날도 기적을 행하는 많은 분들이 계세요. 실제로 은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정말로 그 순간 은혜 주셔서 어, 기도로 병을 낫게 하는 일이 실제로 벌어집니다. 제가 그것까지 부정하지 않습니다. 오늘날도 선교지에 가게 되면 이제 제가 이제 선교사님들 많이 이제 만났었는데 병원이 없는, 의사가 없는 선교지에서는 지금도 선교사님들이 기도했을 때 병이 낫는 일들이 지금도 일어납니다. 오늘날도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거 저는 인정하고 저는 믿습니다. 그러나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 오늘날 기적을 행한다라고 하는 많은 분들이 그 기적을 통하여서 드러내고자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드러내 좀 생각해 봐야 한다는 것이죠. 많은 분들이 기적을 통하여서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는 데에 초점을 맞추거나 혹은 그 기적을 통하여서 잘못된 복음, 세속적인 성공, 혹은 육체의 만족을 성도들에게 가르치기 위하여 그런 기적을 이야기할 때가 훨씬 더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도 그러셨고 베드로도 그렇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기적을 통하여서 오히려 드러나는 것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이고 우리가 얼마나 비참한 자들인가를 먼저 이야기합니다. 복받으라 라는 선포가 아니라 회개하라 라는 회개에 대한 촉구와 예수님을 믿어 구원을 받으라 라는 복음의 초청이 이 안에 가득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우리의 모든 사역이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좀 더 천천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세 단계를 밟아왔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 이 회개의 촉구와 복음의 부르심이 얼마나 확실한 것인가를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에 구약 성경을 인용함으로 설명합니다. 이게 아주 재밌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도망갈 구멍을 지금 다 막아버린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했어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셨던 메시아다. 앞을 딱 막아버렸죠. 그들의 조상이니까. 근데 마지막도 막아버리는 겁니다. 그가 누구다? 모세가 예언한 자다. 그가 누구다? 선지자들을 통하여 약속해 주신 자다. 그가 누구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의 실체이다. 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이십오 절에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고 너희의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다. 너희들이 선지자들을 인정하고 너희가 너희 조상 아브라함을 인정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부정할 수가 없다. 라고 이렇게 딱 도망갈 구멍을 완전히 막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게끔 그들의 모든 논리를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 여러분 기적이 그저 놀라운 하나의 사건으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셨듯이 베드로와 요한도 이 기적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주이심을 증거하였고, 동시에 우리가 얼마나 끔찍한 죄인이며 또 이 죄로부터 용서받기 위해서는 주 앞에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으며, 그리고 이 이야기들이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떨어진 사설, 어떤 이, 이상한 이야기가 아니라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과 모세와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증거되고 예언된 것임을 지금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를 통하여 사람을 살린다라고 말씀하세요. 사람을 살리기 위하여 죄와 고통 가운데 신음하는 한 영혼을 구원하고 살리기 위하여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기 위하여 주님께서 이렇게 사역하셨고 베드로와 요한도 이렇게 사역하였으며 오늘날 이 땅의 교회들 역시 이렇게 사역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교회의 존재 목적이 뭘까요? 교회의 존재 목적. 교회는 무엇을 위해 존재해야 할까요? 교회가 이 세상을 향하여 이제 줄 수 있는 것이 과연 뭘까요? 교회는 은과 금이 없죠. 은과 금이 없죠. 우리 교회에 뭐, 뭐가 있습니까? 우리 교회는 은과 금이 없어요. 은과 금이 없기도 하지만 은과 금을 세상에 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교회는. 그런데 오늘날 교회들은 아까 그 교황, 이름도 못 외우겠어요. 길어서. 예, 아까 그 교황처럼 자꾸 세상에 은과 금을 주려고 하고 은과 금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가지고 통하여 교회의 힘을 자랑하려고 할 때가 있습니다. 어쩌면 세상에 은과 금을 주려고 한다라는 이 말은 교회가 은과 금을 가지려는 욕심을 가지고 있다 라는 그 욕심을 덮는 포장인지도 몰라요. 교회가 은과 금을 추구하니까 야, 이거 우리 세상에 주려고 그래, 이렇게 좀 포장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 그리고 교회가 줄 수 있는 것은 분명히 은과 금은 아닙니다. 은과 금이 교회의 능력이 될 수도 없어요. 교회가 가지고 있는 것, 교회가 세상에 줄 수 있는 것, 교회가 행할 수 있는 능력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이 증거를 통해 사람을 살리는 것, 그것이 교회의 일인 것이지요. 쓰다가 없어지는, 아무리 가져도 영원한 만족을 주지 않는 그런 은과 금이 아니라 영원하고 완전한 것, 천하보다 더 귀한 것, 바로 영생의 생명을 주는 것, 그게 바로 교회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주는 것이 바로 교회인 것이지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과 그 은혜의 생명을 주는 것이 교회의 일이요 사명이며 그 자체가 교회의 권세이고 능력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는 이 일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잘 감당하고 있을까요? 우리 교회 어떨까요? 뭐 기적이 일어나진 않아요. <laughs> 그러나 어, 오 절에 우리가 그냥 제가 그냥 넘어가는데 삼 장 오 절에 보면 베드로가 이 사람한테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아, 예, 예. 아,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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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 절에, 사 절에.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뭐라고 해요? 사 절에? 우리를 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표현이에요. 베드로가 가서 이, 이 사람에게, 지금 이제 막 구걸하고 있는 이 사람에게 우리를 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부르는 거예요. 전도의 일을 하고 있는 거죠. 보라. 우리는 그렇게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한테 우리를 보라. 우리를 보라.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은과 금을 보라. 우리에게서 나타나는 기적의 능력을 보라. 지금 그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죠. 베드로는 우리를 보라 라는 말을 통하여 그 시선이 우리를 향할 때에, 베드로를 향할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증거는 단지 교회의 사람의 수를 늘리는 것이 아니에요. 복음을 증거할 때 교회와 복음 증거자는 아주 놀라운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권세와 능력을 직접 누리며 경험하게 됩니다. 그냥 복음 증거, 뭐 전도는 그냥 사람 수 늘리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복음을 증거할 때에 우리는 우리 자신도 모르게 지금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능력들, 영광을 우리는 누리게 됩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 교회는 또 저 자신도 많이 부족해요. 사도들이 우리를 보라 라고 말하며 우리를 보는 자들에게, 그들을 보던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 일들을 행하였는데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하고 있는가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사도들이 그들이 가지고 행한 모든 것들, 기적, 지식, 봉사 모든 것들을 통하여 복음 전도를 하였고 이를 통해 교회가 더 큰 은혜를 누렸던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도 좀 그런 일들이 좀 풍성하게 일어나게 되기를 기도합니다. 사람 수 늘리는 게 아니죠. 사람 수 늘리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복음 전도는, 복음 증거는 막 전해서 우리 교회에 데리고 와서 등록시켜서 이게 복음 전도가 아닌 것 같아요. 저는 느끼는 게 복음 전도, 복음 증거는 그냥 복음이 드러나는 것 자체, 복음을 증거하는 것 자체, 그게 복음 전도인 것 같습니다. 그 이후의 결과들은 뭐 주께서 하실 일이니까 우리의 손을 떠난 거죠. 그냥 그 사람이 교회에 오든 안 오든, 이 사람을 통하여서 이 사람이 교회에 오든 안 오든 그거 상관없이 그저 내가 내 입술을 통하여 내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 그 자체, 그 자체가 복음 증거이며 그 일이 일어날 때 우리가 이 본문에서 나타난 또 성령께서 약속하셔 주셨던 그 능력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또 저 자신이 좀, 좀 더 그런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정말 살아있는 역동적인 그런 우리 교회가 되기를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합시다.